더본코리아 대표 백종원이 방송에서 우삼겹을 본인이 개발했다고 떳떳하게 말한 이유가 있었다.
2004년 5월 7일 우삼겹 상표권을 등록 신청을 했다고 나옵니다. 결과는 등록 거절입니다. 거절 이유는 우삼겹은 단순히 소 플러스 삼겹살, 즉 원재료만을 나타내는 표시라서 그렇답니다. 근데 2004년 우삼겹 상표권의 등록 주체를 보니까 더본코리아로 나옵니다. 할머니나 손자인 김씨가 아니었습니다. 더본코리아 초기 직원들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봤습니다. 영동시장 근처에서 우삼겹을 개발했다는 할머니의 손자 김땡땡 씨는 백종원의 서울고 연세대 동창으로 더본코리아 핵심이었다가 독립해서 자기 사업을 하려고 나갔다는 겁니다. 본가 논현점의 등기부등본을 봤더니 김 씨는 최초 영업일부터 공동대표로 올라 있었고 2005년 3월 28일 사임한 걸로 나옵니다. 이후 우삼겹 개발 원조라는 스포트라이트는 자연스럽게 백종원 대표가 이어받아서 언론 마케팅에 활용했다는 겁니다. 김땡땡 씨 근황이 궁금해서 서울고등학교 동기들에게 물어서 추적해봤어요. 그랬더니 놀랍게도 김땡땡 씨는 더본코리아에서 나갔다가 다시 복귀해서 지금 더본코리아의 주요 브랜드 중 하나의 총괄로 일하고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백종원 대표가 편안하게 우삼겹 내가 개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돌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.
해당 영상을 보면 우삼겹을 처음 만든 김모 할머니의 손자가 백종원 대표의 학창시절 친구였고 더본코리아로 취직을 하게 되면서 반박을 할 수 없게 만든 것이다. 김모 할머니의 손자는 더본코리아에 취직하다 나갔지만 최근에 다시 재취직하여 고위직을 맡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.